자, 아이디어 생각이야. Of라는 생각이야. 이렇게 많이 써요. 동격으로. 시작하는 거야. At the bottom. 바닥이야, 바닥. 바닥에서 시작하는 거야. 라는 얘기죠. 바닥에서 시작해. 그리고 말이야. Working. 일을 하는 거야. 그래서 one's way up 되겠습니다. Working one's way up. 이거 숙어야. 출세하는 거야. 출세하다. 승진하다 이런 얘기죠. 바닥에서 시작해서 승진한다는 바로 그 생각은, 이 생각이 이렇다. 이렇게 appear 형용사 구조죠. 뭐뭐해 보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뭐뭐해 보이다. 사운드해 보이다. 이게 형용사로서 타당하다는 뜻이야. 어? 타당해 보인다. 그런데 말이야. Major objection, 뭐 주요한 데 있어요. Objection은 반대 같은 거, 반대, 이의 제기 같은 거. To 뭐뭇에, 그것에, 책, 요거 그것에 대한 주요한 반대는 이거야, 이다. 그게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This too many of those who begin 뭐뭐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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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 되겠습니다. 사람들 중에 너무 많은 사람들은 무슨 사람들일까? 이 사람들 시작했어. 어디에서 시작했을까? 바닥에서 시작한 사람들은, 자, 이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 manage to 가까스로 가요. 가까스로 뭐뭐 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절대로 절대로 to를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뭐를 lift their heads high 되겠습니다. 아, lift 들어 올리다. 그들의 머리를 높이 어떻게 충분히 충분히 높이 들어올리지 못하는 거야. To 할 정도로 be seen 보여질 정도로. 뭐에 의해서? 기회에 의해서. 기회에 의해서. 그러니까 기회가 보여지는 거지 뭐. 기회가 보여질 만큼 충분히 고개를 들 수가 없대.
한마디로 기회를 못 잡다는 얘기지. 이 기회를 잡을 만큼 충분히 고개를 못 들으니까 기회를 잡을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바닥에서 시작한 사람들 중에 너무나 많은 이러한 이 너무나 많은 아니 그러니까 너무 많은 사람들 되겠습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말이야, 그들은 있는 거야. 몸에 지어 있다. 어디에 있는 거냐면 바닥에 있는 거야. 바닥, 아, 여기 남아있다. 남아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 여기서. 남아있다. 그러니까 기회를 못 보니까, 못 잡으니까 바닥에 그대로 있는 거야. 그죠? 자, 이 주요한 반대는 this, 이것을 보여주고 있다. 이것. 이것이 뭐냐? 바로 이거야. 너무 많은 사람들이 기회를 못 봐. 그래서 바닥에 계속 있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it should be remembered that 가주어 it입니다. 접속사 that이죠? 진주어네. 접속사죠. 접속사 that 이라는 것이 be remembered 수동이네. 기억이 되다. 기억이 되어야만 합니다. 또한 should 나오면 주장이네. 자, 뭐가 기억되어야 되느냐 보겠습니다. Outlook 이렇게 주어죠. 이거는 이제 전망 같은 거네. 전망. From the bottom 바닥에서 바닥으로부터 본 전망이라는 것은 이다. 그렇게 매우 bright 밝은 겁니다. 밝은, 밝지도 않아요. 또는 encouraging 이 고무적인 거야. 다 무리해서 ing 쓴 겁니다. 고무적이지도 않다는 것도 기억이 되어야 되는 거야. 그렇구나. 좀 약간 여기 마이너스네. 그죠? 그럼 여기서부터까지 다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에 해당되는 거야. 이것도 마이너스. 그죠? 바닥에서 시작하는 게 별로 안 좋다는 얘기야. It has the tendency to kill off ambition 되겠습니다. 그것은 말이죠. 그것은 tendency, 경향을 가지고 있어. 이렇게 뭐뭐 하는, 자, kill off 뭐뭇을 제거하는 거지. ambition 야망, 야망을 제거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숙어예요.
Have a tendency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이런 뜻이. to하는 경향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야망을 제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럼 it이 뭐겠어? 바닥에서 시작해서 성공하는 거 있죠. 바닥에서 시작해서 성공하는 거, 그런 게 되겠죠. 우리는 말이죠. 내려가겠습니다. 우리는 call it. 쭉. 우리는 부른다. 그것을 요렇게 라고 부른다. call 이거 목적어, 목적격 보어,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라고 부르는 거예요. 야, 우리는 이제 그것을 부른다 얘기죠. 뭐라고 부르는 거냐 얘기죠. 자, getting into a rut. Rut이라는 것은 틀에 박힌 생활, 틀에 박힌 생활을 얘기하는 거야. 자, get into 어디 어디에 들어가는 거야. 어디 어디로 들어가게 되는 거야. 틀에 박힌 생활로 들어간다라는 걸로 얘기하는 거야. Which means 그것은 의미하는 거야. 뭘 의미하는 거야? Accept mean that 접속사 생략됐어. 그것은 우리가 accept 받아들이는 거야. 우리의 운명을 받아들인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우리는 형성을 하니까 form은 만드는 거야, 형성하는 거야. Habit 습관을 만들어. 매일의 루틴, 매일매일 일어나 매일의 루틴의 습관을 만드는 겁니다. 루틴은 이제 항상 일정하게 하는 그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루틴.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컴마 나왔죠. 컴마 동격 정도로 보면 되겠는데. 잠깐만, 그 다음 보겠습니다. Habit that finally becomes so strong we 뭐뭐뭐뭐뭐뭐뭐 되겠습니다. 습관이 있는데 습관. 즉 이 daily routine의 습관이라고 하는 건데 이 daily routine의 습관이 뭐냐라는 거죠. 이것은 뭐냐면 습관인데 이 습관이라는 것은 finally 결국 becomes 된다. 너무 strong 강하게 돼. that that이 생략된 거겠죠. that. 그래서 so that 구문이죠. So that 너무 강해서 그래서 우리는 cease to, cease는 그만두는 거야. 그만둘 수가 없는 거다라는 얘기죠. Try to 뭐 하려고 애쓰는 거죠.
애쓰는 거를 그만두게 되는 거야. 던지는 거죠. Throw it off 되겠습니다. 던져버리는 거야. 던져버리는 거. 던져버리는 거. 그것을. 그죠? 그것을, 이거, 이것을. 이렇게. 그죠? 이거, 이렇게. 그죠? 이런 것들. 그죠? 이런 것들. 이런 걸 던져버리는 걸 아예 그냥 포기해버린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알겠어요? 그러면 이 콤마 이 동격, 요거는 이제 어떤 내용을 얘기하는 거냐면 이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해 주는 거야. 야, 그러면 틀에 박힌 생활로 들어간다는 게 도대체 무슨 얘기냐? 그거는 습관인데 이렇게 그냥 이런 그 틀에 박힌 걸 벗어버리려는 걸 포기하는 거야. 포기하게 되는 거야. 알겠어요? 그리고 말이야. 그것은 또 다른 이유다. 이유인데 why라는 이유다. Why 라는 이유인데 it pays to start one or two steps above the bottom 되겠습니다. Pays 이익이 되다. 이게 뭐냐면 수지가 이익이 된다. 이익이 된다. 그런 뜻이죠. 자, 이익이 난다. 이익이 된다는 뜻이죠. 뭐 하는 게, 자, 이 가주어겠죠. to가 진짜 주어겠죠. to 부정사 하는 게 이익이 된다는 바로 또 다른 이유인데 뭐냐면 시작하는 겁니다. One or two steps above the bottom 되겠습니다. 자, 시작하는 게 이익이다. 한 또는 두 단계 뭐 위에? bottom 바닥보다 하나나 두 개 단계 위에서 시작하는 게 이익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by so doing one form 되겠습니다. 자, by so doing, by ing죠. 함으로써, 그렇게 함으로써 one forms the habit of looking around 되겠습니다. 자, 사람들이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야. 습관을 만들어가는 거야. 무슨 습관이냐면 looking around 되겠습니다. 보다란 뜻이죠. 주변을. 주변을 둘러보는 습관을 만드는 거야. 그죠? 또 뭐 하는 거야? 어떤 습관을 만드는 거야? 병렬 구조 되겠어요. Of. 관찰하는 거야. How, 어떻게 이런 얘기죠. 다른 사람들이 Get ahead는 앞서가는 거야. 앞지르는 거야. 어떻게 다른 사람들이 앞지르는지를 관찰을 하는 거야. 그죠? 그 다음 또 병렬 구조죠. 또 보는 거야. 아, 뭘 보는 걸까? 기회를 또 보는 거야. 그런 습관을 형성하는 거야. 그리고 말이야. and가 나왔으니까 마지막이래. 그리고 뭐야? embracing 되겠습니다. 아, 이것은 뭐냐? 붙잡는 거야. 붙잡다. 어때? 이렇게 껴안는 거거든. 그것을 붙잡는 거야. 그럼 여기서 it은 바로 뭐냐면, 요건 이제 기회가 되겠지. 기회를 봤어. 그리고 뭐 없이? hesitation, 주저함 없이. 뭐 이런 얘기죠. 자, 보세요. 자, 그렇게 함으로써, 자, 그렇게 함으로써, 자, 그러면 그렇게 한다는 게 뭐냐면, 이거. 요거죠, 요거, 요거. 위에 있는 건 위에 있는 거. 이거 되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By doing, by so doing. 그러니까, 바닥에서 하나나 두 단계 위에서 시작을 하는 거야. 그렇게 함으로써 사람들은 만들어갈 수 있어. 습관을. 무슨 습관이야? 1번, 2번, 3번, 4번의 습관을 만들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어떤 습관이야? 주변을 둘러봐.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앞서가는 거를 지켜봐. 그리고 기회를 봐. 그리고 기회를 잡어. 주저없이. 왜 기회를 주저없이 잡을 수 있는 거야? 이미 기회를 잡은 사람들 있죠. 이 사람들이, 즉 앞지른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봤으니까 주저없이 잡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